반갑습니다. 소명부동산 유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김천시 감문면 감문면사무소 배신의 5분 거리에 위치한 산자락 아래 조망 나오는 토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필지 전으로 되어 있으며 생산관리지역 832평입니다. 간략한 토지 경계 및 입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감문면사무소 5분, 김천 20분, 김천혁신도시 20분, 선산 20분, 구미 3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산자락 아래 토지입니다. 토지 들어오는 진입로 4m 아스콘 포장되어 있는 모습이며 차량 진입은 많지 않은 편이라 주택 신축 후 농지원부 만들어 전원생활 즐기기에 괜찮은 곳이라 보여집니다. 산자락 아래 햇살 좋은 곳에 위치한 토지 관심 있는 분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궁금사항 계신 분은 연락주시면 빠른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매번 소명TV를 찾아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